나다린티비 까꿍.
어! <laughs> 뭐 했어?
응, 나 이거.
아, 딱지치기.
나 딱지.
나다린, 오늘 엄마랑 역할 바꾸기 한번 해보자.
응? 응. 우와!
그래.
지금부터 엄마 일, 엄마 이.
응. 너 공부 다 했어?
아, 그렇게 바로 훅 들어오시는 겁니까?
응.
공부할 거 없거든요?
공부할 게 외웠어.
공부할 게 없습니다요. 공부 하나도 없습니다요. 다 했습니다요. 못 꺼내.
영어 배워.
못 깨, 못 꺼내는 거야.
우리한테 맨날 공부를 시킨다 이거지.
뭘 어. 이거지. 공부 다 했습니다.
여기 있잖아.
내가 지금 이거 할 나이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뭘 여기까지야.
어, 아니,
육십이까지.
<laughs> 뭐가 여기까지.
엄마 여기가, 엄마 여기까지, 여기까지.
뭐가. <laughs> 비키십시오. 그러면.
그럼 내가 여기 접어줄게.
비키십시오. 어디까지 하라고요?
육십이까지.
왜 이렇게 많아요? 공부가. 내가 무슨. 아니 잠깐만. 이 기회를 빌어서 저한테 지금 다 시키는 것 같은데요.
아.
엄마 일, 이.
응?
배고파요. 밥 줘요.
배달시켜 먹자.
<laughs> 아니 무슨 밥을 해. 나는 공부도 하고 너네가 시키는 거 다 했는데.
있잖아, 엄마도 맨날 밥만 되면 힘들다고 배달시켜 먹잖아.
어. 내가 언제 또 그렇게 배달을 시키냐?
어허, 누가 엄마한테 반말을 해.
존댓말을 쓰도록 하거라.
<laughs> 존댓말.
얘네 재미 들렸네. 아니 그럼 엄마 일, 이. 여기 봐봐요. 청소 안 해요? 애들이 있는 집이 어? 이렇게 지저분해서 되겠어요?
로봇 청소기 돈 찍으면 되지.
너무 깨끗해.
뭐라고요?
너무 깨끗해.
로봇 청소, 로봇 청소기.
청소는 로보락이 해줄 거야.
이게 흡입력이 강해져서 미세먼지랑 묵은 먼지까지 다 청소해줘. 그리고 이게 물탱크가 대용량이야. 육십 평까지 청소가 가능하지.
야, 육십 편? 배터리 안 부족해?
자기가 알아서 배터리 나가면은 다시 충전했다가 와가지고 다시 알아서 청소해. 똑똑하지? 물 분사량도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지.
<laughs> 엄마 이. 이거 광고 들어왔나 봐요. 아이고 깜짝이야.
광고는 많은데 진짜 우리 집에서 쓰는 거야.
진공청소랑 물걸레를 동시에.
모핑 모드 준비. 걸레가 장착되었는지 확인하세요. 청소를 재개하는 중입니다. 임시 충전 중입니다. 기다려주세요.
우와, 오늘 메뉴는 닭갈비.
이야. 와, 진짜 맛있겠다.
숯불 닭갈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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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와.
아니 근데 나 기분 나빠.
왜요?
오늘 역할 바꾸기 나한테 너무 불리한 것 같아, 나다리.
네. 네.
아니 뭐야, 밥도 다 배달시켜 먹고 얘네는 아무것도 안 하고 나만
왜요?
공부.
공부하고.
아니, 그래도 로보, 로보락이 있어서 청소해주고 그 시간에 온 가족이서 얘기하고 좋구만.
어.
왜 안 그래요? 나한테 감사한 줄 알아.
왜?
로보락 여기 있어가지고 이 넓은 데 청소하려면 얼마나 힘들어. 내가 로보락 다 사가지고 청소하니까 얼마나 좋아. 그리고 로보락 이거 사가지고 하니까 광고도 들어오고 그러는 거 아니야? 토깽씨, 빨리 감사합니다 안 해요?
토깽씨라니! 저는 오늘 아빠의 딸이에요. 아빠. <laughs> 아빠.
왜 그러세요? 약 좀 드실래요? 그냥 예전아, 역할 바꾸기 하지 마.
안 돼!
이상하다, 이상해.
안 돼!
안 돼!
오늘 역할 바꾸기 설거지! 밥 먹고 해야 된단 말이야.
아니야!
설거지 해!
알았어. 우린 그럼 밥 다 먹고 설거지 할 테니까 엄마는 책상 정리나 해.
이거 봐. 아빠? 아빠? 오늘 역할 바꾸기 좀 이상하다니까. 내가 계속 불리해. 아빠. 아빠 도와주세요. 아빠.
야, 약 드려라 빨리.
<laughs>
약 드려라.
자, 엄마 일, 엄마 일.
응.
설거지 열심히 하세요.
설거지 할게.
엄마 어차피 이거 네 개밖에 없는데?
뭐?
네 개밖에 없어.
빨리 가서 책상 정리나 하세요.
아니 뭐 책상 정리할 게 얼마나 된다고. 어, 책상 정리할 거 별로 있지도 않구만. 책상 정리하라 그러고. 이런 거 이렇게 제자리에 갖다 놓고, 이런 거 이런 데 올려놓고, 정리할 것도 없구만. 진짜.
아니 뭐야, 왜 청소하는데 안 비켜? 이거 봐봐.
어? 뭐야?
이게 뭐야, 청소하면은 좀 비켜줘야지. 요거 발 때문에 요 부분을 청소를 못하고 있잖아 진짜. 토깽씨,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정리하잖아요.
아니, 정리가 아니고 로봇 청소기가 청소를 하면은 좀 비켜주든가 해야지.
네. 내가?
예.
나 비켰어?
증거를 보여줄까?
뭐, 이게 뭐야?
봐봐. 봐봐.
이거 나 아니지?
이거 당신 발 아니야 이거?
나, 나 아니야.
이거 아니냐고. 뭘 아니야, 증거가 확실하게 있는데.
아, 그거 조금 안 비켜줬다. 되게 뭐라 그러네 진짜.
토깽씨, 지금 저 청소기가 듀얼 카메라로 장애물 위치랑 사이즈 다 인지한다고.
왜 자꾸. 어.
신발, 멀티탭, 케이블선 반려동물의 응아까지도 어? 다 인지하고 피하는 애야. 에이아이 딥러닝 기반 알고리즘으로 청소 경로를 설계하는데
뭐라는 거야?
맞아!
여기 이런 거 놔두면 어떻게냐고!
맞아! 맞아!
어?
맞아!
어떻게 할 거냐고!
맞아! 맞아!
피하시라고요. 그러니까.
다 외우느라고 고생하셨네요. <laughs>
내 좀 똑똑해.
사장님, 뭐해?
아빠 뭐 하는 거야?
왜? 뭔데? 어? 뭐해? 혼자? 깜짝 놀래켜주자. 줘봐, 줘봐, 줘봐. 줘봐, 줘봐. 메시지. 음성 메시지를 잠깐만. 당신 뭐해? 당신 뭐해? <laughs>
여기 나 있다 해봐.
뭐 하는 거야?
엄마, 우린 다 보고 있다 해볼게.
어?
우린 다 보고 있다. 우린 다 보고 있다.
뭐라는 거야? <laughs> 가보자, 가보자.
아빠 뭐해? 아니 가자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 과자를?
아니, 이런 기능도 있었어?
어. 저기요!
왜요?
혼자 먹고 그러면 돼, 안 돼?
돼요!
아까 나한테 듀얼 카메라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알려줬지? 내가 이렇게 감시할 줄은 몰랐지? 얘가 다 보고 있었어, 당신.
그러니까 이런 기능이 있었다던 있다니.
있었다더니. <laughs>
이런 기능이 있다니. 이거 이거 집에 없을 때 반복 반복 기능도 되겠는데?
저기요, 어, 왜 일어나?
비겨!
<laughs> 저기요, 왜 은근슬쩍 저기요.
비겨! 비겨! 나 도둑 아니라고! 비기라고! 나 도둑 아니라고! 어?